최근 재미있는 소식이 있어서 전해드릴까 합니다. 일본에서 매일 보도되는 기사들을 모아놓는 한 사이트가 있는데요. 근데 그 사이트의 일 위가 꽤 재미있습니다. 현재 해당 사이트에서 댓글이 많이 달리는 이 위 기사가 오염수 해양 방출인데 이것보다 더 이슈가 되고 있는 기사는 무엇인지, 제목은 왜 튀김 음식점에서 튀김을 벗기고 먹는 손님의 주인도 난감 인데요. 제목 그대로 튀김 관련 음식을 팔고 있는 음식점에 가서 굳이 튀김을 벗기고 안에 있던 음식만 먹는다는 건데, 예를 들어 오징어 튀김에서 튀김 부분은 버리고 오징어만 먹는 거죠. 이 행동 이해가 되시나요? 물론 음식 취향은 개인에 따라 천차만별이고 자기 돈으로 사먹는 것에 대해 다른 사람이 뭐라 할 수는 없겠죠. 하지만 해당 제목만 봤을 때 분명 이야기거리가 꽤 있어 보입니다. 일본 네티즌들의 댓글 보기 전에 기사의 내용을 먼저 보겠습니다. 외식업계는 대유행에서 큰 경제적 타격을 받고 있지만 튀김 전문 음식점은 비교적 좋은 것 같다. 최근 일본에 불고 있는 튀김 바람으로 각지에서 신규 음식점이 생겨나고 있다. 다양한 튀김 가게에 가서 맛의 비교를 즐기는 사람도 있을 것인데 출판사에 근무하고 있는 그녀도 그런 한 사람이다. 그러나 최근 동료와 점심에서 이상한 행동에 궁금한 것이 생겼다. 함께 간 동료 여성이 튀김을 벗기고 안에 있는 음식만 먹기 시작했습니다. 튀김 가게에 오는데 튀김의 옷을 먹지 않는 사람이 있다는 것에 놀랐습니다. 그리고 동료 여성에게 묻자 튀김 옷을 입혀서 튀긴 닭 음식을 좋아해. 단백질을 먹고 싶어서 정기적으로 튀김 가게에 오고 있다. 라고 망설이는 기색 없이 대답했다고 한다. 그러면 튀김 가게 이외의 음식점에 가면 좋았을 텐데 라고 생각했다는 그녀는 주인이 카운터 뒤에서 불쾌한 얼굴을 하고 쫓겨나지 않을까 조마조마했다고 전했다. 그럼 과연 손님이 특이한 먹는 방법을 이유로 쫓아내는 게 가능한 일일까? 이에 대한 궁금증에 변호사에게 물어봤다. 벽보나 책자 등에서 미리 규칙을 명시하고 있는가? 손님은 왕입니다 라고 하는데 당연히 법률의 세계는 가게도 손님도 평등하다. 손님이 어떤 가게에 들어갈지 마음대로 고르는 것처럼 가게도 손님을 고를 수 있다고 한다. 그리고 먹는 방법에 대한 룰을 만드는 것도 가게의 자유. 미리 주의를 했다면 가게 측이 손님에게 나가라고 요청할 수 있다. 하지만 미리 합의나 주의를 주지 않았다면 마음대로 퇴점을 요구할 수 없다라고 한다. 가게에서 벽보가 붙어있는 경우는 거의 없다. 그래서 사회상식에 근거하여 판단하지 않을 수 없다. 튀김을 싫어하면 튀김 음식점에 방문하지 않으면 되는데 왜 튀김 가게에서 튀김옷을 버리는지 이해할 수 없다. 법률을 떠나서 과연 이것이 정상적인 사고일까? 여기까지가 기사의 내용입니다. 현재 해당 기사의 댓글은 천 개가 넘은 상태이며 엄청난 토론이 벌어지고 있는 상황인데요. 여러분은 튀김 가게에서 튀김옷을 버리고 안에 있는 음식만 먹는 것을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그럼 해당 기사에 달린 일본 반응 살펴보겠습니다.
이것이 대유행의 부작용인가? 덕분에 마스크의 중요성과 집 밖을 나가면 안 된다는 것을 다시 한번 알게 됐다. 고마워. 치킨에서 튀김 부분을 버리면 치킨을 먹는 이유가 뭐야? 내 머리로는 도저히 이해가 안 돼. 남에게 강요하거나 주위에 폐가 되지 않는다면 좋잖아. 집에서 닭을 삶아서 먹으면 되잖아. 일부러 높은 가격에 사서 튀김을 벗기는 것이 수고도 돈도 더 들어갈 것인데. 그것을 아는 사람이라면 저런 행동을 하지 않았겠지. 저 행동이 너네한테 그런 소리 들을 행동이야. 자신의 돈으로 정당하게 사 먹은 건데 뭐가 문제? 뭐가 문제냐니. 나도 야채는 안 먹기 때문에 버리면 환경이 나빠진다 같은 뻔한 소리는 하지 않을 거지만 그 음식을 만들어준 요리사는 자신의 음식이 맛이 없다고 생각해서 자책하거나 기분이 나쁠 거야. 이해를 못하겠어. 그 음식에 맞는 돈을 주고 사서 먹는 건데 뭐가 문제냐니까. 말했잖아. 그 요리를 요리한 요리사에 대한 예의가 아니라고. 아니, 요리에 맞는 가격을 돈으로 지불하고 먹기 싫은 부분을 안 먹는 것뿐이잖아. 너가 핸드폰을 샀는데 마음에 안 들어서 부순다고 핸드폰을 만든 사람에 대한 예의가 아니야? 뭐 하는 거냐 너네들. 덤앤더머야? 또 이것도 여자의 이상한 먹는 방법이야. 한국 드라마에서 보고 이상한 행동만 따라한다. 국가적 차원에서 한류 콘텐츠를 모두 막아라. 드라마를 본 사람들이 이상해지고 있어. 기름에 튀긴 닭이라 튀김옷을 먹지 않아도 살이 찝니다. 그냥 먹어요. 돈을 버리면서 고생하는 방법 대단해. 이거 전에 돈가스 튀김옷도 버리는 기사가 있었지. 외국인들한테 국적을 일본이 아닌 한국이라고 말해야겠다. 외모는 비슷하니까. 튀김옷을 버리는 사람이나 한국인이나 외국인들한테 비슷할걸? 하지 말라는 건 기필코 하는 인간들이 있다. 반대로 하라는 건 절대 안 하지. 세 달 된 내 직장 후배가 그렇다. 힘들다. 난 튀김옷을 좋아한다. 저 사람을 나한테 소개시켜줘. 치킨의 닭껍질과 튀김옷이 붙어있는 부분은 내가 가장 좋아하는 부분이야. 내 직장 동료도 당뇨 때문에 돈가스를 먹으면 안 돼서 튀김옷은 버리고 고기만 먹어요. 처음엔 이해할 수 없었지만 먹고 싶다고 말하는데 왠지 슬퍼 보였어요. 그래서 아무 말도 하지 못했네요. 튀김 가게 유행바람이 부니 이상한 사람들의 경험담이 나오고 있다. 튀겨 썼던 음식을 메뉴로 가게를 여는 것도 좋은 방법일 듯. 이게 왜 화제가 되는 거지? 튀김옷을 버리거나 스시샤리를 남기는 사람은 많다. 자기 만족을 위한 행동일 뿐이야. 그녀를 비판하는 댓글은 이해할 수 없다. 손님은 왕이다. 대체 이 말은 누가 만든 거냐? 분명 이 말을 처음 한 사람은 세계 모든 음식점 주인한테 프라이팬으로 뒤통수를 맞았을 거야.
그 말은 모순이다. 손님은 왕이 아니야. 그저 손님일 뿐이지. 하지만 그 말을 이용해서 이득을 취하는 손님들이 많다는 게 문제지. 나는 그 말을 직접 하는 사람을 본 적이 있는데 최악이었어. 손님은 왕입니다. 이 말은 가게 주인이 손님한테 그만큼 친절하게 대하겠다라는 의지인데 진짜 왕처럼 행동하는 손님들이 있다. 손님은 왕은 아니어도 왕처럼 대해야 되는 건 맞지. 손님이 없다면 가게는 금방 망하니까. 작은 돈에도 권위적으로 행동하려는 그 말은 분명 한국에서 넘어온 게 분명하다. 쓰지 말자. 음식점은 음식물 쓰레기의 무게로 폐기요금이 박히거나 하기 때문에 남기지 않고 먹는 게 좋아. 일부러 가게에 들어가서 그딴 식으로 먹느니 샐러드를 먹어라. 초밥집에 가서 밥만 먹으면 정상으로 보이지 않을 거야. 쓸데없는 행동으로 타인에게 불쾌감만 주네. 물만 먹고 가라. 튀김을 먹고 싶은데 당뇨가 있다면 씻고 뱉어. 일부분이라고는 하지만 음식을 함부로 하는 것은 용서할 수 없어. 하면 안 되는 행동이야. 튀김을 먹으면 위험한 사람들은 어떻게 해? 네 말대로라면 위험해도 먹어야 되는 거니? 안 먹으면 돼. 못 먹는 음식을 왜 먹으려고 해? 너가 음식을 남기면 안 된다고 해놓고 먹지 말라고? 주문을 하지 말라는 이야기야. 너와 같은 나라에서 살고 있다는 게 부끄럽다. 먹는 방법은 자유지만 그 사람과는 친해지고 싶지 않다. 분명 다른 이상한 버릇이 또 있을 거야. 치킨 열 마리 시켜서 닭다리만 먹고 버리는 게 내 꿈이야. 그녀의 행동을 이해할 수 있어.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컨텐츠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다음 영상에서 봐요.